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또 복된 하루의 시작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주님께 귀한 영광과 감사 올려드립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아침 말씀 묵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예레미야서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삶의 태도 그리고 성숙한 그의 신앙의 자세, 이러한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그러한 예언을 했지요. 이 말씀은 유다 백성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증거하는 그 말씀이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성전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성전을 지키시리라고 말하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과 전혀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아마 그들은 받아들이기가 힘든 그런 상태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욕하고 그리고 그에게 상처를 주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한 과정에서 예레미야는 견딜 수 없는 그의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12절 말씀 이하에부터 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12절, 13절 말씀을 통해서 성전이 아니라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보좌 그리고 하나님을 성소라 그렇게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보좌이고 하나님 자신이 성소이다라는 것이죠. 보좌라는 것은 성전의 지성소 안에 놓인 법궤의 덮개를 의미합니다. 금으로 만들어진 시은소입니다. 그리고 성소란 성전의 방을 지칭하는 용어지요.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되겠지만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보좌와 성소가 되실 것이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말씀을 증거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 성전 건물은 파괴가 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소망이 되실 것이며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버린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한 자들은 마치 흙에 기록된 글자가 물이나 바람이 한번 쓸고 지나가 버리면 그저 없어져 버리는 그러한 신기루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없어질 것이다 라고 13절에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눈에 보이는 건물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오히려 더욱 굳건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시에 성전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성전을 지켜주신다라고 주장한 자들이 있었죠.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건 변질입니다. 껍데기만 지키려고 했던 그러한 종교 행위였죠. 우리의 신앙은 본질에서 떠나지 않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좌이시고 하나님이 성소이십니다. 그 다음 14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의 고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앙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이지요. 예레미야는 주님을 나의 찬송이라 그렇게 14절에 고백을 하면서 자기를 고쳐주시고 자기를 구원해 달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 이유는 대적들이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라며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눈앞에 보이라라고 도전을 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성취되기 전까지 참된 신앙인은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것을 이기고 감내해야 하는 사명의 일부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사실인지, 하나님이 진짜 실제 하시는지 보여라, 증거를 보여달라 그렇게 도전을 하지요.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아뢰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어진 이 사명에서 물러가지 않을 것이라 고백합니다. 계속 이어지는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16절에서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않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는 자신이 그 직분을 기뻐하지 않았다라는 마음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그 일을 행할 때에 기쁜 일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감정이 요동친다고 해서 나의 사명이 물러가지는 않는 것이지요. 예레미야도 재앙의 날을 선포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마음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그대로 감당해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기가 전한 모든 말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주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핍박과 고난을 당합니다. 사람들에게 그러한 핍박을 받는 예레미야는 재앙의 날에 주님이 자신의 피난처가 되시기를 17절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적들이 당할 재앙은 하나님의 뜻이기에 피할 수 없음을 말하고 다만 성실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자는 구원을 받아 마땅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또 고백을 합니다. 예레미야의 이러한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조롱과 멸시를 당한다고 해도 우리는 언젠가 주님이 이 땅을 심판하신다는 그 사실을 두려움 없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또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나누고 또 섬기며 사랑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다 사명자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주실 때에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맞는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 주님의 제자라고도 말하고 또 주의 백성이라, 성도다, 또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여러 가지 표현들로 우리를 지칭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악한 영의 세력들과 싸우는 영적인 군사다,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요. 우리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어야 하고 그리고 증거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모양과 그 방법은 서로 다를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의 목적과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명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비록 사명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힘든 환경에 놓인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뢰하며 절대로 사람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섬김의 대상이지 신뢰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특별히 신앙에서 떠난 사람들, 신앙의 열정을 잃어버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명을 받은 줄 믿습니다. 비록 그 일이 쉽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 그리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